무너 키즈폰, 일반 키즈폰과 뭐가 다를까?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게임이나 유튜브에 빠질까 걱정이시죠? 무너 키즈폰은 학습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맞춤형 키즈폰입니다. 에스엔에스 유해 콘텐츠 차단은 기본, 학습 지원 기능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 아이들에게 건강한 디지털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실시간 위치 확인과 에스오에스 기능으로 부모님도 더욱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일반 스마트폰과는 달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기능만 담아 불필요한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중독 걱정 없이 안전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무너 키즈폰, 우리 아이의 첫 스마트폰으로 이보다 더 좋은 선택이 있을까요? 지금 옆커폰에서는 기기값 영 원에 육 개월 요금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으니 지금 바로 옆커폰에 문의해보세요.